안녕하세요, BK라이프입니다. 오늘은 제주도 한라산을 가기 위해서 청주공항에 왔습니다. 청주공항에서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고 있는 중이고요. 아직 비행기를 타려면 시간이 남아있어서 이러고 있습니다. 드디어 비행기에 탑승합니다. 현재 청주에는 비가 내리더라고요. 제주도에는 날씨가 좋기를 기원합니다. 이륙을 하기 위해서 속도를 내고 있는 비행기고요. 이제 비행기가 지상에서 떴습니다. 자, 그럼 제주도에서 만나요. 제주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근데 오늘 날씨가 좋지가 못해. 내일 날씨가 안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숙소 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좀 쉬다가 밥도 먹고 하루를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 그러면 아침에 봐요. 새벽 5시 30분에 나왔고요. 버스를 타러 갑니다. 버스에 탑승을 했고 성판악에 도착을 했습니다.
성판악에 도착했습니다.
아직 날이 밝지 않은 성판악이고요.
눈 내린 것 같은데.
여기 성판악 탐방 안내소. 자, 이제 올라갑니다. 야, 그래도 다행히 비가 아니라서 다행이다. 휴. 현재 7시 10분 정도 지났고 천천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반에는 그래도 이렇게 낮은 경사로 된 길을 걸어가서 몸을 풀면서 올라갑니다. 안녕. 야, 한라산 성판악 고등학교 수학여행인가? 그때 이후로 진짜 오랜만입니다. 한 10몇 년 정도 된 것 같은데 무사히 올라갔다 내려오는 게 목표입니다. 현재 산행 시작한 지 10분 정도 지났고 출발 고도는 한 800m 지점에서 시작하는 것 같아. 높이가 한 1950, 이런 건 1100 정도 고도로 올라가야 됩니다. 역시 한라산은 와, 평일인데 사람이 되게 많아.
버스를 타고 오는데도 자리가 없어. <laughs> 그 정도로 한라산은 사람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산행 시작한 지 15분 정도 지났고요. 성판악 초반 코스는 거의 평지길을 걷는 것 같았습니다. 대피소 통제 시간 이렇게 있습니다. 12시 전까지는 진달래 대피소까지는 통과해야 될 것 같네. 지금 이제 한 8시쯤 다 돼가니까 여유 있지 않을까? 현재 위치 야, 진짜 얼마 안 왔네. 아직 많이 남았네. 산행 시작한 지 한 40분 정도 지난 것 같아. 그냥 트레킹 구간으로 계속 되는 것 같은데 이렇게 숨이 차는 건 뭐지? <laughs> 새하얀 한라산. 지금 산행 시작한 지 50분 정도 지났고 고도는 1000m 지점 올라왔습니다. 뭔가 눈이 많이 오는 것 같기도 하고 고도는 한 1080m 정도 오른 것 같은데 아직까지도 그렇게 극경사는 따로 없습니다. 이제 안개 속으로 들어온 것 같은데 야, 부디 정상에 곰탕이 아니길 바랍니다. 안돼, 곰탕이면 이게 어떻게 찾아온 건데. <laughs> 한 1시간 20분 지난 것 같은데 아직까지 뭐 지금까지는 할만한 것 같아.
1시간 20분 정도 만에 속밭 대피소에 도착을 했고요. 이곳에 쉼터와 화장실이 있습니다.
속밭 대피소를 이렇게 통과했습니다. 여기도 안개가 가득하네. 그리고 대피소에도 화장실이 있어서 간단한 용무를 보시면 될 것 같아. 오늘도 바이크 탈 때 끼는 장갑을 들고 왔습니다. 현재 위치 속밭 대피소를 지나고 지금 한 반 정도? 아니 3분의 1 정도 왔나? 자, 가보자. 코스가 지금까지는 괜찮다. 아직 오르막 구간이 정상적으로 나오지 않았어. 현재 위치 여기입니다.
사라오름 전망대 분기점에 도착을 했고 사라오름도 가보고 싶었는데 일단 백록담으로 갑니다.
지금 산행 시작한 지 2시간 정도 지났고요. 고도는 1300m 정도 올라왔어요. 부지런히 올라가야지.
잠깐만, 차가 올라오네. 저걸로 운반하고 하는가 봐. 와, 저거 타고 올라가면 좋겠는데? 와, 편하겠다. 이야.
정상 등반이 있사오니 정상을 등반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지금 출발해 주시기 바라며, 가다가 <clears throat> 기상이 좋지 않다고 판단되시면은 다시 돌아오시기 바라겠습니다. 현재 정상에는 강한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고 정상을 가고자 하시는 분들은 지금 준비하셔서 출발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현재 2시간 40분 지났고 진달로 대피소까지는 2시간 반 정도 걸렸어. 대피소에서 좀 쉬었다 가려고 그랬는데 방송에서 통제될 수 있다 그래서 일단 통과를 먼저 했어. <laughs> 지금 고도는 1550이고 이제 여기만 지나면 한라산까지는 뭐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자, 가자. 화이팅. 1시간 남았다. 현재 산행 시작한 지 3시간 10분, 고도는 1670m 올랐습니다. 아, 과연 정상에 갈 수 있을까? 아, 불안한데 못 갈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일단은 가는 데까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통제되면 어쩔 수가 없고. 아, 이거 아무것도 안 보여가지고 오늘 뭐 영상이고 뭐고 간에 망했는 것 같은데, 아, 진짜 어떡하지. 다음에 다시 와야 되겠네. 아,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짧은 찰나에 하늘이 보이고 구름도 보였습니다. 날씨만 맑았더라면 엄청 이뻤을 것 같은데 많이 아쉬웠습니다. 아, 바람도 불고 아무것도 보이지도 않고, 아, 망했다. 엄청 빨리 움직이는 안개. 바람을 뚫으면서 올라갑니다. 이렇게 바람도 불고 해서 통제될까봐 걱정을 했는데 함께 올라가는 사람들을 많이 봐서 위안이 됐습니다. 간간히 올라가는 중에도 햇빛이 내리쬐는 구간도 있었고 저렇게 짧은 틈새 사이로나마 구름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저 구름을 보니까 이제서야 높은 곳에 올라왔다는 것을 체감할 수 있었고요. 평일인데도 한라산은 이렇게 많은 등산객분들을 봤습니다. 보지 못할 법한 하늘을 보게 되어서 나름 괜찮았습니다. 아이젠을 착용했지만 삐걱거리는 경우도 있었고요. 조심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올라가다가도 이렇게 열린 하늘이 조금이라도 나오면 가던 발걸음을 멈추고 주변을 감상했습니다. 날씨란 것이 내 마음대로 할 수도 없고 주어진 그대로 받아들여야 하는가 봅니다. 지금 촬영분이 아마 하늘을 제일 많이 본 모습이지 않을까 싶더라고요. 정상에 도착했는데 정상 대기줄이 있었습니다. 저도 저기 30분 정도 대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간혹 정상석 인증을 하기 위해 대기줄에 서 있는데 몇몇 분들이 눈살 찌푸리는 행동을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기다리신 분들도 있고 한데 그러지는 않았으면 하더라고요. 여기가 바로 한라산 백록담입니다. 오늘은 착한 사람 눈에만 백록담이 보인답니다. 10여 년 만에 와서 이렇게 백록담을 구경하고 저는 하산을 합니다. 정상에서 좀 더 기다려봤지만 날씨가 좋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아서 마지못해 내려간답니다. 아, 아쉽다.
산행 시작한 지 7시간 44분. 와, 대박이다. 지금 얼만큼 남았지? 조금 남았네. 지금 시간이 오후 한 3시 반 정도 되었습니다. 야, 저 햇빛이 진짜 얄밉네. 좀 7시쯤 출발했죠? 출발하고 지금 3시 반이니까 정상에 가는 데는 한 4시간 걸렸던 것 같아. 와, 여기 성판악이 코스가 좀 기네. 근데 정상에서 대기하는 데만 한 40분 이렇게 소요된 것 같아요. 또 인증을 또 해야 되잖아. 언제 여기 다시 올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하고 가야지. 아, 지금 보니까 솔직히 진달래밭 대피소까지는 좀 할만했던 것 같아. 보면은 성판악에서 속밭 대피소까지는 좀 무난하게 갈 수 있었고, 그 다음에 사라오름이 여기 이제 빨간색으로 되어 있긴 한데 나는 좀 얼어만 했어.
그리고 진달래밭까지가 여기 어렵다고 하는데 그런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진달래밭 대피소에서 정상까지가 그래도 좀 어려운 것 같은데 <laughs> 개인마다 좀 다르니까. 이제 하산을 거의 다 이제 완료한 것 같아. 한 성판악까지 500m 정도 남았는데, 야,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해야 될 것 같아. 일단 지금 시간이 현재 4시쯤 다 되어가고 있고, 제가 올라갔던 시간은 7시쯤 이렇게 산행을 시작한 것 같은데 한 8시간 반에서 9시간 정도 걸렸던 것 같아. 근데 정상에서 줄 이렇게 기다리는 시간도 한 40분에서 50분 정도 소요 있고, 그 다음에 밥 먹는 시간까지 포함해서 8시간 반 이렇게 걸린 것 같아요. <laughs> 내려니까 하늘이 열리는 것 봐. 백록담은 보지 못했지만 또 다음에 뭐 날씨라는 게 어쩔 수가 없으니까 다음에 좋은 날에 다시 와서 백록담 영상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성판악 코스가 개인적으로는 코스는 좀 긴데 나는 모르겠어. 나는 설악산이 더 힘든 것 같기도 하고, 그게 오색 코스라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여기는 좀 제법 이제 코스가 좀 긴 반면에 괜찮은 것 같아. 코스가 길지만 그렇게 막 엄청 가파르고 그런 구간은 없다는 거. 그러면 오늘 한라산 영상은 여기까지. <laughs> 저는 이제 육지로 돌아가겠습니다. 다음에는 육지에서 만나요. 안녕.